자, 여기는 <clears throat> 어, 이르크추크 중앙시장에 왔습니다. 어, 과일 보시죠. 엄청 많습니다. 지금. 여기가 사과도 있고 어, 뭐 감도 있고 이제 한국에서 있는 것도 있는데 어, 베리 종류 같은 게 있어요. 베리 종류도 많고 좀 특이하게 생긴 것도 있더라고요. 저거 와 진짜 음, 파인애플도 있고 가격은 싼 것 같습니다. 아, 아까 전에 빵을 먹었는데 느끼하긴 했지만 콜라로 먹으니까 괜찮더라고요. 여기 생선도 있습니다. 여기가 아마 바이칼 호수에서 잡히는 생선들 같아요. 연어도 있고. 아, 진짜 여기 오니까 먹고 싶은 게 엄청 많아요. 오, 신기한 것 같습니다. 아, 신기한 것 같아요. 블라디보스톡에서는 뭐 킹크랩이나 뭐 이런 뭐 독도새우, 곰, 곰새우 이런 게 많았는데 여기는 새우 종류는 없고 생선류가 많고 이렇게 연어 알이나 이런 걸 따로 보관해서 팔고 그런 것 같아요. 여기 기념품 가게도 있고 아, 규모가 큽니다. 커서 정말 다양한 걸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생선류도 있고 엄청 큽니다. 여기가 거의 이르크츠크에서 식료품은 다 여기서 사는 것 같아요. 제가 이게 살라미를 한번 먹고 싶었는데 아, 도전했다가 이게 엄청 짜더라고요. 음. 아, 엄청나네. 진짜 여기는 확실히 고기를 절인 음식이 있는 것 같아요. 소세지 이런. 이제 열차에서 해 먹을 걸 찾아야 되는데, 아, 제가 이번에 블라디보스톡 왔을 때는 어, 여기 크림치즈 진짜 잘 먹지를 못했어요. 눈치도 보이고 챙겨간 것도 없어갖고. 그래서 이번에 진짜 제대로 한번 먹어보려고 지금 삼겹살이네요. 와. 어, 삼겹살을 마늘에다가 재웠네요. 아, 신기하네요. 삼겹살을 마늘에다 재웠어. 특이하죠? 여기 소세지, 여기는 이제 치즈, 냉동에다 넣는 치즈류들. 분위기. 독일은 와, 야채류들입니다. 당근, 오이. 야, 오이를 좀 사가지고 기차에서 빵하고 슬라이드해서 살라미하고 같이 먹어도 맛있겠다. 치즈하고 과일, 과일도 좀 사가고 나중에 이제 다시 여기 한번 와가지고 먹을 생각이에요. 다시 사가지고 가기 전에 미리 온 건데. 오, 야채들 이게 뭘까요? 특이한, 특이한 야채들이 있어요. 야채들. 자, 이제 오 분밖에 촬영이 안 돼서 촬영이 끝나겠습니다.